최진호 교수입니다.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세상 사는 얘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장수의 지혜로서 과산화지질이 성인병의 원인물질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과산화지질이 무엇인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과산화지질은, 지질은 여기서 지방질을 말하는 거죠. 지방질은 육식에 있는 지방질을 말합니다. 국기름까지죠. 육식이 나쁘다는 것은 이 지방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식을 먹을 때는 지방질 제거하고 먹는 게 좋습니다. 지방질에 활성산소가 공격해서 과산화지질이 생깁니다. 활성산소는 무엇이냐 하면 전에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에, 나쁜 산소입니다. 우리 체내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좋은 산소와 오 퍼센트의 나쁜 산소가 있습니다. 원래는 백 퍼센트 정상적인데 여기에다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혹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어, 이런 활성산소가 생깁니다. 나쁜 산소가. 체내 대사 중에도 여러 가지 반응하는 것 중에서도 이런 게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혹은 햇볕에 오래 쪼인다든지 전부 활성산소가 생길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그것이 세포에 있는 지방질을 공격하기 때문에 세포가 파괴되거나 혹은 병에 들고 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화라 하면 그 주체가 과산화지질이 제일 문제인데, 이거는 우리가 보고 눈을 보고 측정을 못하죠. 이거는 실험을 해서 측정해야 되고, 그 눈을 보고 할 수 있는 건 주름살 찐 거 있죠. 주름살, 피부 주름살. 이것도 역시 사-, 저 활성산소 영향입니다. 피부에 우리가, 아, 그 햇빛 나갈 때는 솔라 크림을 바르잖아요. 이래야만 이 자외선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외선이 쪼이게 되면 활성산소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노인들 얼굴이 반점에 있죠. 갈색 반점, 흑갈색 반점. 이것이 바로, 어, 과산화지질 때문에 생깁니다. 이러한 반점을, 흑색 반점을 저승사자 이렇게 우리 부르게 있는데, 이거는 역시 그 지방질이 이런 활성산소 공격을 받기 때문에 나타난 건데, 이조 단백질과 이 과산화지질이 반응하면 이런 리포푸스신 하는 이런 갈색 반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건 두 가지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게고, 하나는 과산화지질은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에, 이걸 측정해서 사또 박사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정상인 삼백삼십일 명 뭐 과산화지질 함량을 측정해 보면 삼 점 칠사라는 값이 나옵니다. 근데 에, 여기 당뇨병 환자를 측정했더니 에, 이거는 백사십일 점 칠 퍼센트 나왔습니다. 삼 점 칠사에 백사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높아졌다는 게 굉장히 엄청난 양입니다. 근데 당뇨병이 더 중요한 게 합병증이 중요하죠. 합병증은 이백십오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백십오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대단히 높다 알 수 있겠죠. 어, 천구백칠십칠 년에 수마이츠라는 사람이 또 간염과 간경변증, 지방간에 대한 혈액 중에 과산 측정해 왔습니다. 간염을 알죠. 간이 염증 생기는 거. 예, 간경변이 간이 굳어지는 게 이건 간이 이제 슬 먹게 되는 그런 과정이고, 그 다음에는 지방간은 지방이 간에 들어붙는 기죠. 예를 든다면 술을 계속 술을 먹게 되면 그 술 독성을 예, 방어하기 위해서 예, 지질이 전부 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하게 되면 에, 이게 계속 이제 술을 안 먹게 되면 다시 원대복귀를 하겠죠. 근데 계속 술을 매일 술 먹게 되면 그만 거기 고정을 하게 됩니다. 고정에 있게 되면 지방간이라 지방에 지방이 들어붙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세 간염, 간경변증, 지방간을 측정해 보니까 네, 정상인은 삼 점 오사인데 이거는 간염은 백팔십 점 팔 퍼센트에서 삼백칠십 퍼센트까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간경변증도 백십 퍼센트에서 이백삼십 퍼센트 이것도 굉장히 높죠. 그 다음 지방간은 이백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굉장히 간 질환에도 직접적으로 과산이 관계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과산화지질은 주느냐, 전에서 첫째는 과산화지질 동맥경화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동맥이 굳어진다 이 말이죠. 그럼 flexible 하는 이게 뭡니까? 예, 말랑말랑한 그런 게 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경화증, 동맥이 굳어지는 그런 현상이 되고, 두 번째는 고혈압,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고지혈증 등이 또 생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심근경색, 관상폐색 등의 관상심장 질병이 또 생깁니다. 네 번째 뇌경색, 뇌출혈, 뭐 이 저 뇌에 대한 중풍도 여기 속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암이 유발되죠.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보통 없애는 것은 제일 좋은 방법은 운동, 그 다음에 소식입니다.
운동은 뭐 어디를 좋죠. 운동 어떻게든 예, 해야 됩니다. 운동 안 하게 되면 근육이 감소가 되면 빨리 늙고 빨리 죽게 됩니다. 근데 성숙을 지연시키면 적게 먹게 되니까 우리가 실험실에서는 육십 퍼센트 소식하는, 그러니까 이건 좀 어렵죠. 육십 퍼센트. 동물 실험을 해서 육십 퍼센트가 가장 오래 살았습니다. 복 육분 천수가 되었습니다. 복 배 육십 퍼센트 채우면. 그래 우리 활동도 못하고 어렵겠죠. 그래서 보통 분하면 배 팔십 퍼센트 채운 음식을 먹으면 에, 이거는 무의 어사 필요 없다 했고, 보통 우리가 말할 때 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말 간혹 합니다. 그럴 때 밥 좀 더 먹고 싶을 때 숟가락 너무 좋다. 이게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 정도면 굉장히 좋, 좋습니다. 근데 그 소식에 그렇게 저 소식 첫째 성숙을 지연시키고, 그래서 크지 못하게 하는 기고, 양영이 적으니까 성장 속도를 지연시킵니다. 그 다음에 체지방이 붙을 수 없게, 지방이 붙을 수 없으면 체지방이 감소되고, 그 다음에 조직세포의 과산화지질 생성이 아예, 아예 생기기 어렵습니다. 뭐 지방이 없으니까 안 되고. 다섯째는 세포의 생리적 기능적 손상을 억제해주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노화 관련 질병도 없어지고, 그래서 수명을 연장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과산화질이 얼마나 나쁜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소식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운동이 되게 역할을 한다. 그런 되고, 과산화지질 줄인다는 역시 육식, 예, 지방 줄이고 자시는 게 좋다. 이런 말로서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